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오늘 말씀은 어떠한 내용인가 하면 야곱이 이제 세상을 떠나기 전에 축복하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야곱이 병들었다는 소식을 듣고 요셉이 두 아들을 데리고 와서 기도를 받는 내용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몇 가지 내용이 있습니다. 첫째로 알 수 있는 것은 이 땅을 떠날 때가 반드시 있습니다. 라는 것입니다. 이 땅을 떠날 때가 반드시 있습니다. 일 절 말씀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 일 후에 어떤 사람이 요셉에게 말하기를 네 아버지가 병들었다 하므로 그가 곧 두 아들 므낫세와 에브라임과 함께 이르니. 일 절은 이렇게 시작됩니다. 이 일 후에. 이 일이라는 것은 어떠한 일을 말할까요? 지금까지 야곱과 그의 아들들이 요셉을 만나게 된 여러 일들을 의미합니다. 여러 사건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사건이 전환되면서 이 일 후에라고 새로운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새로운 이야기는 야곱이 자녀들을 축복하는 내용이 주된 내용입니다. 이 일들, 여러분, 이 일들이라는 말 가운데는 참 많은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어떠한 일들이 있었을까요? 야곱과 그의 아들들이 고센 땅에 정착하게 되었습니다. 그 땅을 얻게 되었습니다. 살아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야곱은 이집트에 내려와서 십칠 년을 살았습니다. 그 십칠 년을 산 이후에 지금 나이가 든 상태입니다. 요셉을 만나고 얼마 되지 않아서가 아니라 이미 이집트에 내려왔고 요셉과 같이 산 지 십칠 년이라는 시간이 지난 뒤에 그가 노쇠하고 병약하게 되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야곱의 나이가 백사십칠 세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일들이 지난 후에 오늘 말씀이 진행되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보면 어떠한 사람이 요셉에게 와서 이야기를 합니다. 너의 아버지가 병들었다라고 말이죠.
병든 것을 요셉이 몰랐을까요? 우리는 정확하게는 알 수 없지만 요셉과 그 형제들이 아닌 다른 어떤 누군가가 아버지의 상태를 전해줄 정도로 야곱의 몸 상태가 좋지 않게 되었다는 것만은 분명하게 알 수 있습니다. 병들었다라는 말을 보면 약해지다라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아프다, 약해지다, 그리고 몸이 무너진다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그래서 야곱은 제대로 몸을 가누지 못하고 누워 있었습니다. 그래서 요셉이 왔다는 말을 듣고서야 힘을 내어서 겨우 할 수 있었던 것이 일어나 앉았던 것입니다. 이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어떤 사람이 야곱에게 말하되 네 아들 요셉이 내게 왔다 하매 이스라엘이 힘을 내어 침상에 앉아. 누워 있다가 간신히 힘을 내어 침상에 앉을 정도로 야곱의 상태가 좋지 않은 상황 가운데 있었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의 야곱의 삶은 어땠을까요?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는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 아버지를 속였습니다. 형을 속였습니다. 그리고 라반에게 속았습니다. 속고 속이는 삶. 참 많은 일들이 있었고 특별히 그는 아들들에게도 속았습니다. 요셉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깊은 상심 속에서 오랜 세월을 보냈습니다. 이제서야 요셉을 만나고 함께 살게 되었지만 그 이전에 그의 마음은 까맣게 타들어가는 매우 험난한 삶을 살아왔습니다. 치열한 삶을 살았고 있는 힘을 다 쏟으면서 살았습니다. 그랬던 그가 이제는 쇠잔해진 것입니다. 백사십칠 세나 되었던 것이지요. 여러분, 그의 인생은 평탄하지 않았습니다. 정말 말 그대로 파란만장한 인생을 그가 살았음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아마 성경에 등장하는 많은 인물들이 있지만 야곱만큼 이렇게 힘든 삶을 산 사람은 다윗 정도 될까요? 그렇게 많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는 쇠약해진 것이지요. 여러분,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는 태어나서 자라고 성장합니다. 어릴 때는 왜 그렇게 시간이 안 가는지 모르겠어요. 그렇죠? 놀고 놀아도 지치지도 않고 그렇게 재미있는 것들이 많고 하고 싶은 것들이 많고 그리고 시간이 안 가고 더 시간이 빨리 갔으면 좋겠다. 빨리 어른이 되면 좋겠다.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 하루 종일 이야기하고 웃고 떠들어도 지치지 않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하루하루 빠르게 지나갑니다. 하루가 지나가고 일 년이 지나가고 그렇게 시간이 지나가면서 우리는 어른이 되어가고 그렇게 어른이 된 우리는 똑같이 하루하루가 반복되면서 참 시간이 빨리 흘러간다는 것을 몸으로 체험하게 됩니다. 더운 날이 얼마 되지 않았던 것 같은데 벌써 추워서 잠바를 꺼내 입고, 시간이 지나는 가운데 자녀가 태어나고 그 자녀가 또 자녀를 낳고 주름이 점점 많아지고 눈은 어두워지고 몸이 예전 같지 않음을 느끼며 우리의 몸이 무거워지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건강하고 아무리 달려도 지치지 않았던 그 몸이 이제는 조금만 걸어도 다리가 아프고 피곤한 그와 같은 상태가 되어갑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인생입니다. 야곱이 그렇게 살아온 것처럼 우리도 그러한 인생 길을 걸어가고 있는 것이지요. 그런데 여러분, 이 인생길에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가장 중요한 사실은 무엇일까요? 이 땅을 떠날 때가 반드시 있다는 것입니다. 야곱이 백사십칠 세를 살았지만 그의 인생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그는 이제 하나님 앞에 설 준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떠날 때가 가까이 온다는 사실을 맞이하는 것, 이것을 아는 것, 이 땅을 떠나는 날이 점점 가까이 다가온다는 것은 저주일까요? 아니면 축복일까요? 눈이 어두워지고 몸이 무거워져서 제대로 움직이지도 못하는 우리의 인생은 의미 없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은 언제나 나이 든 사람들을 지혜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언제나 노인을 공경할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것은 그가 지금까지 지내오면서 만났던 하나님에 대한 지혜와 지식, 그 깊이와 경험, 인생에서 묻어나는 수많은 연륜이 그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인생을 오래 살았을수록 그 인생 가운데서 하나님을 만난 경험이 많기 때문에, 하나님을 더 깊이 경험했기 때문에, 누구보다도 하나님을 잘 알기 때문에 성경은 노인을 지혜자라고 표현하면서 백발을 영화의 면류관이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성경은 언제나 이 땅을 떠날 때가 있음을 알면서 사는 사람이 지혜로운 자요, 복된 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땅에서 영원히 살 것처럼 사는 사람은 교만합니다. 어리석습니다. 그리고 미래를 내다보지 못하고 눈앞에 보이는 것만 따라 살아갑니다. 이 땅을 떠날 때가 있음을 아는 사람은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순간이 아니라 영원을 바라보고, 이 땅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고, 나 자신이 아니라 영원한 소망을 바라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옛날 로마에서는 원정에서 승리를 거두고 개선하는 장군이 시가 행진을 하였습니다. 그렇게 행진을 할 때에 수많은 꽃가루들이 날리고 아름답고 향기로운 향을 피웠습니다. 그래서 너희는 그리스도의 편지요, 너희는 그리스도의 향기라 라고 할 때에 그 표현은 당시에 로마에서 승전하는 장수들이 행진할 때에 사용했던 것들을 염두에 두고 이야기하는 그와 같은 표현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승리하여 개선, 승전가를 울리며 개선하는 이 장군 앞에서 사람들 몇이 큰 소리로 외치며 다니는 것, 가장 선두에 서서 그 행렬을 이끄는 그것이 관례였는데 그 사람들은 무엇을 외쳤을까요? 그 사람들은 메멘토 모리라고 외쳤습니다. 큰 소리로 메멘토 모리라고 외치면서 맨 앞을 걸어가고 그 뒤에 병사들과 장수들이 따라갔습니다. 메멘토 모리, 이 말의 의미는 죽음을 기억하라 라는 말입니다. 죽음을 기억하라. 전쟁에서 승리했다고 너무 우쭐대지 마라.
전쟁에서 승리했지만 전쟁에서 죽은 병사들이 있다. 전쟁에서 지금 승리했지만 너도 언젠가는 패배해서 죽을 수 있다. 그러니 죽음을 기억하라. 메멘토 모리를 외치면서 그렇게 행사를 진행하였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영원하지 않음을 기억해야만 합니다. 메멘토 모리 이렇게 외칠 때에 메멘토 데우스, 하나님을 기억하라 라는 말을 우리가 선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실제로 우리는 하루하루 죽음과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언제 이 땅을 떠날지 모릅니다. 먼저 세상을 떠난 분도 계시고 나이와 관계없이 슬프지만 먼저 아쉽게도 세상을 떠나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어느 누구도 막론하고 하루가 지날수록 하루 점점 더 죽음과 가까워진다는 것은 변함없는 사실 아니겠습니까? 하루하루 죽음과 가까워지는데 하루하루 죽음과 가까워지는 이 일을 우리는 무엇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까? 살아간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왜 죽어간다라고 이야기 안 하고 살아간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그것은 우리의 육신은 후패해져도 우리의 영혼은 주님과 가까워지며 살아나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죽어가는 존재가 아닙니다. 우리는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의 눈이 어두워지고 우리의 몸이 무거워져도 육신의 장막이 다 후패해져도 주님께서 예비해 두신 천, 천국에 우리의 처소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살아간다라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죽어가는 것이 아닙니다. 태어나자마자 하루하루 지내면서 아, 이 아이는 죽어간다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이 아이는 살아간다라고 이야기하죠. 우리의 삶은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루하루 죽음과 가까워지지만 살아가는 것, 그리고 살아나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떠날 때 우리의 모습은 어떠한 모습일까요? 여러분은 어떠한 모습이 되기를 원하십니까? 이 땅에 살지만 이 땅에 속하지 않은 사람, 이 땅에 발을 딛고 있지만 천국의 소망을 두며 살아가는 사람, 그 사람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사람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이 땅을 떠날 때 어떤 모습이어야 하겠습니까? 그 모습을 함께 꿈꾸며 주님 앞에 기쁘게 나아가는 모습이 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알 수 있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합니다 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합니다. 삼 절 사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요셉에게 이르되 이전에 가나안 땅 루스에서 전능하신 하나님이 네게 나타나사 복을 주시며 네게 이르시되 내가 너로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여 네게서 많은 백성이 나게 하고 내가 이 땅을 네 후손에게 주어 영원한 소유가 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야곱은 하나님을 만난 이야기를 전해주고 있습니다. 눈은 어두워지고 몸은 힘들지만 그가 전하는 내용은 무엇입니까? 내 인생에서 만난 하나님. 야곱의 기억력은 생생합니다. 오래전에 일어났던 일이지만 그는 생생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지식으로 안 것이 아니라 경험으로 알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만난 그 일은 오랜 시간이 지나도 잊혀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나의 비전과 나의 욕심, 그리고 하나님의 비전은 어떠한 차이가 있을까요? 내 욕망과 욕심과 비전은 시간이 지날수록 흐려집니다. 흔들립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비전은 시간이 갈수록 더욱더 선명해집니다. 야곱은 오래전에 하나님을 만났지만 하나님과 씨름했던 일들, 하나님과 만났던 일들, 그것을 너무나도 선명하게 기억하고 있습니다. 야곱이 받은 약속, 그리고 이제 전해주는 이 약속은 아브라함이 받은 약속이고 이삭이 받은 약속이고 그리고 자신이 받은 약속입니다. 그 약속이 흔들림 없이 전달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야곱의 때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다음 때에도 이어지도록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후손들에게 무엇을 남겨주어야 할까요? 여러분은 자녀들에게 무엇을 남겨주기를 원하십니까? 우리는 많은 재산을 넘겨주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자녀들이 잘 먹고 잘 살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그렇습니까? 오히려 많은 재산 때문에 서로 싸우고 가족의 관계가 깨어지는 일들도 있지 않습니까? 어떤 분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저는 남겨줄 유산도 없습니다. 빚이라도 물려주지 않으면 그것이라도 다행이죠.
가진 것이 없다고 하시는 분들, 무엇을 물려주시면 좋겠습니까? 우리는 신앙의 유산을 물려주어야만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을 물려주어야만 합니다. 우리는 사실 크리스찬의 인구가 줄어들고 또한 모태 신앙으로 자란 사람들이 믿음을 떠났다는 이야기를 많이 듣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미국에서 여러 기관들이 조사한 결과 종교 인구는 늘어나고 있고 오히려 모태신앙인 사람들의 수가 증가하고 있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교회를 떠나는 사람들보다 떠났다가 돌아오는 사람들의 수가 더 많고 예수님을 믿지 않다가 회심하고 돌아오는 사람들의 수가 많아진다는 통계가 속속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팀 켈러 목사님이 그 이야기를 책에 쓰면서 우리가 알고 있는 사실과 실제는 다르다고 이야기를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음의 유산을 자녀들에게 물려주어야만 합니다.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만난 경험을 전달해 주는 것. 그것이 자손들을 통해서 계속해서 이어져 갈 때 하나님의 은혜가 계속해서 흘러져 가는 것입니다. 나는 그 약속을 전달받았는데 내가 그 약속을 전해주지 않으면 그 약속은 내 대에서 끝나지 않겠습니까? 그것은 하나님 책임이 아닙니다. 그 약속을 붙잡지 않은, 전달하지 않은 우리의 책임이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천대까지 복을 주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약속을 곰곰이 생각해 보면 그것은 우리가 천대까지 하나님을 믿어야 한다는 것을 전제로 하고 있습니다. 천대까지 약속을 붙잡아야 한다는 것을 전제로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으면, 하나님을 떠나면, 그 약속을 전해주지 않으면 어떻게 천대까지 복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 이것이 영적인 원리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깊이 만나십시오. 그리고 그것을 자녀들에게 전해 주십시오. 여러분이 경험하시는 하나님, 영적인 추억과 유산을 자녀들에게 많이 물려주십시오. 그러면 자녀들은 떠나지 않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자녀들은요, 어려운 것 기억하지 않더라고요. 큰 것 기억하지 않더라고요. 작은 것을 기억합니다. 어떤 아빠가 한 이야기입니다. 이 아빠가 회사에 휴가를 내고 아이와 놀아주기 위해서 하루 종일 함께 시간을 보냈습니다.
놀이공원을 예약해서 신나게 놀았습니다. 맛있는 것도 먹었습니다. 그리고 열심히 하루를 보냈습니다. 그리고 돌아오는 길에 세차도 하고 피곤한 몸을 이끌고 아들을 씻겨주었습니다. 그리고 잠들기 전에 아들에게 물어봤습니다. 얘야, 오늘 하루 종일 지내면서 어떤 게 제일 좋았니? 놀이공원 간 거? 맛있는 거 먹은 거? 그런데 이 아이는 무엇이라고 대답했을까요? 세차장에서 자동 세차할 때가 제일 재밌었어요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너무 신기했다는 거예요. 이 아빠가 생각한 것과 아이가 생각한 것은 좀 다르죠. 우리가 믿음의 유산을 물려준다는 것은 어떠한 큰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기도하시는 모습, 식사할 때 잠깐 기도하시는 그 모습이라도, 여러분이 성경책을 소중하게 여기시는 작은 그 모습이라도 자녀들은 기억합니다. 안아주고 짧게라도 축복했던 것들, 그 작은 것들이 신앙의 유산이 되는 것이죠. 여러분, 자녀들은 자신을 위해 기도해 주시는 어머니, 궂은 날에도 교회 가려고 챙겨 입으시던 그 모습, 그런 것들이 굳건한 믿음의 반석이 되는 것입니다. 야곱은 장자의 축복권에 목말랐습니다. 재물에 목말랐습니다. 인생을 살면서 여러 일을 겪었습니다. 근데 그의 마지막의 결론은 무엇입니까? 그가 만난 하나님을 전해주는 것이었습니다. 그것 외에는 없다는 거예요. 그것이 오롯이 남는 것이죠. 그러한 일들, 좋은 신앙의 추억들을 남겨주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알 수 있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넘치도록 복을 주십니다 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넘치도록 복을 주십니다. 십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네 얼굴을 보리라고는 생각하지 못하였더니 하나님이 내게 네 자손까지도 보게 하셨구나. 지금 야곱은 눈이 어두워졌습니다. 요셉의 아들들을 보면서도 누가 누군지 잘 구분을 하지 못할 정도입니다. 그런데 야곱은 요셉의 아들들을 아들로 삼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십일 절 말씀을 우리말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말 성경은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나는 네 얼굴을 다시 보게 되리라고는 전혀 생각지도 못했는데 하나님께서는 네 자식들까지도 보게 하셨구나.
전혀 생각하지도 못했는데, 요셉이 죽었다고 생각했는데 하나님은 요셉을 만나게 하시는 것뿐만 아니라 요셉이 낳은 아들들까지도 만나게 해 주셨다라는 고백입니다. 여러분, 단순히 요셉이 살아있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기뻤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것을 뛰어넘어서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되도록 세워 주셨습니다. 그것으로도 부족해서 함께 살게 하셨습니다. 함께 살게 되는 그 땅은 이집트에서도 좋은 땅이었습니다. 그렇게 함께 살면서도 십칠 년 동안이라는 시간 가운데 오래 함께 지낼 수 있도록 하나님은 여러 가지를 배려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이 내용을 살펴보면 엄청난 일들이 있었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마치 고구마 줄기가 쫙 딸려 나오듯이 하나님께서 이루신 일들이 막 줄줄이 나오게 되지 않습니까? 야곱의 인생에서 요셉이 사라진 시기는 슬픔뿐이었는데 이제는 하나님이 만나게 하시고 좋은 일들이 일어나게 하십니다. 생각하지 못했던 일들, 내 얼굴을 보리라고는 내가 생각도 못했는데 하나님이 너의 두 자녀까지도 보게 하시는구나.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좋은 것 주시는 분이십니다. 슬픔과 아픔이 있지만 그것을 뛰어넘는 놀라운 은혜와 좋은 것을 예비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아이들이 생각지 못한 선물을 부모님이 준비하고 보여줬을 때 아이는 깜짝 놀라고 부모님은 기쁨에 겨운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그것을 준비하면서 힘들었던 모든 것들이 다 사라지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그런 일들을 이루어 주십니다. 야곱의 아픔과 슬픔이 눈 녹듯이 사라지고 몸이 쇠약했지만 그것을 다 잊을 정도로 기뻐하며 진심으로 이 아이들이 잘 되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축복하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축복은 언제나 마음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복 주는 사람도 기쁘고 복 받는 사람도 기쁜 일이 일어나는 것이죠. 여러분, 물질은 어떻습니까? 물질은 주고 나면 아까워져요. 주고 나면 없어져요. 하지만 축복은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받은 복 전해주면 나도 기쁘고 받은 사람도 기쁘고 하나님도 기뻐하시고 모두 다 기뻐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저주하는 존재가 아니라 축복하는 존재로 살아가야 됩니다.
여러분의 입이 원망과 불평이 아니라 축복의 언어가 될 때 여러분도 기쁘고 듣는 사람도 기쁘고 하나님도 기뻐하시는 일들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생각지 못한 놀라운 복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생각을 크게 해보세요. 아마 그것보다 더 큰 복을 주실 거예요. 우리가 요만큼만 생각하면 요만큼만 주셔도 생각지도 못한 복인데 우리가 이만큼 생각하면 아마 더 큰 복을 주실 거예요. 이 사실을 기억합시다. 험한 세월을 살아온 야곱이 이제는 그의 인생의 말년에 하나님, 내 인생 하나님이 지켜주셨습니다. 하나님이 내 눈물 다 닦아주시고 이제는 그것들을 갚아주셨습니다. 그 고백이 축복으로 입에서 나오며 그의 후손들에게 전해지게 됩니다. 여러분, 이 시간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실 때 험한 세월을 살아온 야곱에게 복을 주신 하나님이 어렵고 힘든 인생을 사는 우리들에게 생각지도 못한 놀라운 복을 예비해 두시고 주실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믿는 좋으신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을 기억하며 함께 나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